이 강의의 대상자는 3년이나 5년 정도 된 경력직 세무사무원들이 제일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처음 입사를 하면 사실은 내 실력 향상이 아니라 회사에 어느 정도 매출에 기여를 하셔야 되잖아요. 부가세 신고를 먼저 하고 원천세 신고를 하고 소득세 신고도 배우고요. 그 중에서 이제 실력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법인세 신고 배우죠. 세무조정하는 거 배우고. 이제 그걸 다 할 수 있게 되면 언제부턴가 성장이 지체되고 내 실력이 안 는다라고 생각하는 세무사무원 얘기를 제가 조금 많이 들었거든요. 신고에 대한 기술은 늘었지만 세법에 대한 그 지식은 안 늘기 때문에 실력이 안 늘었다라고 생각하거든요. 신고를 어느 정도 능숙하게 할 수 있게 되면서 조금 더 실력 향상을 원하는 세무사무원이라면 이 강의를 첫 번째로 추천할 거고요. 두 번째로는 세무사 시험을 합격하셨지만 20대라든가 아니면 사회생활 경험이 적어서 여러 가지 경험이라든가 사무처리 규정 그리고 판례라든가 실제로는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가 궁금하신 세무사님도 들어도 좋다라고 보아요.